어떠십니까?
신납니다. 와, 미쳤다, 근데.
날씨가 하늘이 기분이?
하늘이.
하늘이 좋긴 해. 여긴 진짜 구름이 많은 것 같아.
이거. 공연 근데 방금 너무 유튜브 말투였어.
응.
여긴 진짜 구름이 많은 것 같아.
웃기네.
한심한 여자로 보는 너의 시선이 너무나 웃겨.
난 오히려 아까 그 호수보다 이, <laughs> 이 고가도로들이 몰려있는 곳을 보면 휴스턴이 온 것 같아.
아, 그래.
어,
맞긴 해. 거긴 좀 이제 이 길을 쭉 따라가면 휴스턴이 나옵니다 하고 약간 이제는 진짜 휴스턴이 가까운 걸까?
어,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야. 근데 진짜 그 세 시간, 네 시간 운전이 좀 큰가 봐. 예전에는 휴스턴 진짜 멀게 느껴졌는데.
껴줬다.
착하네.
진짜 이게 휴스턴인가? 근데 처음부터 이게 예측된 시간이었나봐.
음, 어, 그러게. 뭐 별로 큰 차이 안 나네.
어.
와,
음, 와, 이것도 있어. 뭐라고 써있을까?
뭐.
포스트 각.
몇 층에 있는지 알아?
근데 뭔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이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뭔가 그건가 본데? 넘어가는.
아, 어, 저기.
어. 아, 저기가 다리야? 갤러리아는 여긴 처음 오나? 아니면 우리가 그 왔던 곳이 갤러리아인가? 그때.
근데 이렇게 반딱한 느낌은 아니지 않았어?
그러게. 우리 그럼 어딜 갔던 걸까? <laughs>
근데 휴스턴 근처에 애플 스토어가 몇 개 없을 거 아니야?
아, 맞아, 맞아. 그래도 한 네다섯 개 되더라.
그렇구만.
진짜 큰 도시긴 하네. 약간 차가 약간 겁나.
왜?
아까 그걸 보니까.
아, 근데 차에 아무것도 없어서 뭐 안 건들지 않을까 싶어.
그러니까 그건
올라가서 저러 돌아보자.
돌아보자. 우연히도 예쁘네 오늘.
세수해서.
그래서 원래 안 해?
음.
아, B Y O U N.
이게 그 좋다는,
아, 이제 위로 세 개 끌어봐. 아직 열린 게 없네. 이렇게 있습니다.
아, 선택할 수 있구나.
그러니까 전체 그거 돼. 아, 이제 네 시에 왔대, 이제. 어차피 못 가져왔겠다.
아, 케이스?
응.
혹시 여기가 밝으니까 사람이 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아, 아. 그냥 너무 뽀샤시하게 해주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근데 부드럽긴 하다, 프로가. 그냥 이게 끝이야.
아, 박수라도 쳐주지.
아, 뭔가
허무해?
약간 그렇게 빨리
귀여워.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
여기 오는데, 그지?
멜스테이션 듣지 말고 올걸.
아, 그래도 좋았잖아. 메틀레? 어.
감사합니다.
세다. 또 이런 휴스턴은 처음인 것 같아.
이게 약간 뒷골목인가, 여기는.
휴스턴 뒷골목 예쁘다.
그러니까. 오, 강아지들도 지내고 있어. 오, 뭐야, 여기는? 아, 멋있다.
음, 소방차. 여기 소방차 빨간색이더라.
여기 소방차도 다 다르구나.
그게 좀 신기한 것 같아.
아, 여긴가 봐.
아, 맞네. 우와. 홀푸드 마켓 오른쪽으로 가세요. 카메라로 보니까 여기 약간 느낌 있게 나와.
응. 네, 좋아. 여기다 달까?
그래?
바로 여기 홀푸드 마켓.
아, 좋아, 좋아.
그리고 여기 뭔가 이런 게 있으니까 좀 더 안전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게. 근데 확실히 무조건 지하가 좋지 않아?
그렇긴 해.
아니, 홀푸드도 진짜 예쁘다. 약간 기분 좋아지지 않았어?
응, 약간.
어, 고기 때깔이 장난 아니야.
프라임. 집에 고기 많잖아. 맛있어 보여. 이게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 비싸.
아, 그게 그러게. 확실히 다르구먼.
응. 바로 뭔가 음료수 같은 거 하나 할래?
어, 음료 하나 해.
그럴까? 뭔가
가면서, 어.
뭔가 아니면 나가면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집어서 가자.
좋아, 좋아.
What? Sweet juice? Sweet tea는 절대 안 돼. 아니면 이거 vitamins?
아, 어, 그러게. 이거 그냥 마실까?
어, 이거 그래.
아, 우리 건가?
어, 맛있는데?
감사합니다.
뭔가 케이티 갔다 갈까? 좀 시간이 줄었는데.
오, 맛있다. 나는 좋아.
만약 나도 스무 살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렇게 할 것 같다. 국악연구회는 좋은 동아리였지만 나에게 최선이었던 것 같지는 않다.
여기 근데 진짜 약간 서울 같은데?
학교는 잘 다니냐고 묻자 그 친구는 피식 웃었다.
응.
영등포 뒷걸가.
왜 다들 동아리에서 나가면
음,
근데 약간 미국 어딜 가도
다른 사람들은 잘 있지.
음.
안부 전해줘.
차는 있어야.
다음 달이면 시간이 좀 날 것 같아.
확실히 그게 엄청 다른 것 같아.
그때 보자.
그치.
좋아하는 분위기잖아. 다신 돌아가고 싶지 않아. 요새 다른 동아리 들었는데 거긴 정말 재밌어. 너도 그리로 와.
여기는 이지태그고, 왼쪽은 두 명 이상.
두 명 이상이긴 한데.
그렇긴 해. 차 많다. 아, 저기 있는 것 같아. 아, 저기 있네.
두 개 포장. 네, 알겠습니다. 따로, 따로 해주세요. 차가 안 막혔으면 좋겠다, 집까지.
그니까. 이거 주고 가셨어.
아, 그래? 아, 이거.
아, 맞다, 맞다. 내 카드로 하기로 했지?
어, 내 카드로 하자.
아, 아니, 육십 달러 이하여서.